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시편 119편 9절로부터 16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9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아멘. 시편 119편 9절로부터 16절 말씀을 본문으로 말씀을 붙잡는 삶이 굿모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에게는 아침마다 소원이 있습니다. 굿모닝입니다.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삶입니다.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의 시작을 소원합니다. 더욱이 이런 삶이 쭉 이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언제나 굿모닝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 답은 9절에 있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본문의 청년을 글자 그대로만 읽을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세대에게 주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청년은 하나님의 에너지로 활기차게 사는 사람으로 읽어도 됩니다. 또는 하나님의 에너지로 인해 날마다 굿모닝하는 사람으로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9절 상반절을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날마다 하나님의 에너지로 활기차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날마다 순결한 하나님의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을까? 답은 주님의 말씀만 지키면 됩니다. 이처럼 답은 너무도 간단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지키기만 하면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삶이 하나님의 에너지로 넘쳐 날마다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다른 것은 없습니다. 체력 단련도 아니고 마음 수련도 아닙니다. 좋은 인간관계도 아니고 자연환경 확보도 아닙니다. 경제적 여유도 아닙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주님의 말씀만을 순종하며 따르는 삶을 일관되게 살 수 있을까요? 우리의 삶이 매일 굿모닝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편 기자는 10절부터 이것을 상세히 안내하고 있습니다. 첫째, 일편단심으로 주님께서 안내하시는 삶의 표지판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10절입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전심, 전심이란 일편단심입니다. 일편단심이란 오직 한 곳에만 마음을 둔다는 뜻입니다. 오직 하나에만 지조와 정조를 지킨다는 의미입니다. 다른 것에는 일체의 눈길도 주지 않고 오직 주님의 말씀에만 마음을 두고 살 때 삶은 매일 굿모닝이 됩니다.
혹시 14절을 통해 다른 것과 함께 전심, 일편단심을 말하고 싶을 수 있습니다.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재물도 즐거워하고 주님의 말씀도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으로 읽어서는 안 됩니다. 새 번역은 우리의 오독을 막아줍니다. 주님의 교훈을 따르는 이 기쁨은 큰 재산을 가지는 것보다 더 큽니다. 우리는 새 번역을 통해 주님의 말씀에 전심으로 일편단심으로 살게 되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돈과는 비교할 수 없는 삶의 기쁨이 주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돈으로는 살 수도 없는 삶의 활력이 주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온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삶의 활력, 삶의 기쁨은 오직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 때 나옵니다. 그런데 12절의 기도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말씀의 순종은 말씀을 알아야 바른 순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순종을 위해 말씀을 바르게 하는 것이 필요한데 그 앎은 주님의 가르치심이 없으니는 불가능합니다. 주님께서 깨달아 알게 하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라는 기도를 한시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둘째, 마음의 근거에 주님의 말씀을 예치해 두어 혹시 죄로 인한 파산을 예방해야 합니다. 11절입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주의 말씀을 마음에 둔다는 것은 가장 소중한 보물을 다루듯 마음 깊은 곳에 담는다는 의미입니다. 그 어떤 죄도 침입할 수 없도록 마음의 근거에 예치해 둔다는 뜻입니다. 이는 그 어떤 것으로도 순종을 위한 발걸음이 방해받지 않고자 하는 열심에 의한 행동입니다. 깨닫게 하신 말씀을 마음에 둘 때 죄에 대한 욕망은 억제되고 거룩함을 향한 열심이 유지됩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마음 깊은 곳에 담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말씀이 마음 깊은 곳에 담겨질까요? 먼저 말씀을 받을 기름진 땅을 준비해야 합니다. 옥토에 떨어진 씨라야 30배에서 100배의 열매가 맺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바른 말씀이라 판단되면 아멘으로 받고 그 말씀을 마음에 고이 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겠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13절입니다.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여기서 선포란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 말씀대로 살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일종의 신앙 고백입니다. 이렇게 신앙 고백으로서의 선포를 통해 거룩한 부담감을 갖게 됩니다. 마치 오랫동안 피던 담배를 끊기 위해 공개적으로 금연을 선포하면 큰 도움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선포라는 공개적 신앙 고백은 죄의 속성으로 인해 자주 흔들리는 우리를 다잡게 해주는 거룩한 족쇄가 됩니다.
그러나 마음에 담고 선포하는 것으로 끝내서는 안 됩니다. 마음의 금고에 담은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해야 합니다. 15절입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는 것은 묵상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주님이 주신 말씀을 되새기는 작업입니다. 그런데 되새기는 것은 단순히 암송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연구한다는 의미입니다. 주께서 주신 지혜를 작은 조각까지 곱씹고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깊게 살피는 것이 바로 연구이고 묵상입니다. 그렇게 되새기는 것은 단순히 듣고 기억하는 차원이 아닙니다. 더 깊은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행위입니다. 그 말씀을 내 안에 정착시키기 위한 행위입니다. 그리고 16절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그 어떤 환경과 조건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내기 위해 수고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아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이처럼 말씀을 붙잡는 삶이 우리를 매일 굿모닝하게 할 것입니다. 아멘. 주님, 하루를 힘있게 시작하고 싶었습니다. 이제 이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묵상하고 연구함으로 그리고 살아냄으로 매일 종일 힘있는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